최근 대법관 2명이 이 대통령 사건의 상고심 기간 동안 13일간 해외 출장을 다녀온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권영준 대법관과 신숙희 대법관이 각각 지방과 해외에서 다양한 회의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사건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이재명 대통령 선거법 사건으로 지난 3월 28일 대법원에 접수되어 5월 1일에 상고심 선고가 있었습니다. 대법원은 사건 접수 이후 신속하게 진행했다고 밝히고 있지만 대법관들의 해외 출장이 이 기간에 포함되어 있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권영준 대법관은 3월 29일부터 4월 10일까지 호주와 칠레, 미국을 다녀왔고 신숙희 대법관은 4월 7일부터 19일까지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아일랜드에 출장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들 출장에는 대법원 소속 판사들도 동행했으며 총 비용은 1억 2천만 원을 초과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법원은 두 대법관의 출장을 대대적으로 홍보했으며 이로 인해 대법관들이 사건을 충실히 검토했는지 의문이 커졌습니다. 대법관들이 자리를 비운 동안 사건 기록이 제대로 검토되었는지에 대한 신뢰도에 큰 타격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앞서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은 대법관들이 사건 기록을 충실히 검토했다고 강조했지만 실제로는 이례적으로 빨리 진행된 사건에서 두 명의 대법관이 해외에 머물렀던 점은 의구심을 낳고 있습니다. 향후 사건 처리에 있어 이와 같은 논란이 반복되지 않을지 우려됩니다. 이번 사태는 대법관들의 출장이 단순한 업무 수행이 아닌 사건의 공정성과 법치주의에 대한 신뢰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법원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권영준 대법관과 신숙희 대법관의 해외 출장 사실은 이 대통령 사건의 상고심에 대한 신뢰에 큰 도전 과제를 던졌습니다. 사건 진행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더욱 철저한 검토와 투명한 소통이 필요합니다.